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부를 수 있는 휴대용 키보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샤오미에서 나온 듀얼모드 휴대용 무선 키보드입니다. 요즘 외근이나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휴대성이 좋은 무선 키보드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노트북을 들고 다니며 작업하는 일이 많다 보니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를 오랫동안 찾아봤는데요. 직접 구매해서 2주 넘게 사용해보니 생각보다 훨씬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먼저 외관과 첫인상부터 말씀드릴게요. 샤오미답게 디자인은 정말 깔끔하고 세련됐어요. 화이트 컬러의 모서리 라인은 둥글게 마감돼 있어서 딱 봐도 샤오미 스타일이다 싶은 느낌이 들죠. 무게는 정말 가볍고 두께도 얇아서 노트북 파우치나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갑니다. 출장이나 카페 작업용으로도 휴대성이 정말 뛰어나요. 솔직히 디자인만 놓고 보면 10만원 넘는 프리미엄 키보드 못지않은 퀄리티예요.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실용성까지 챙긴 느낌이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기능, 듀얼모드 연결 기능에 대해 얘기해볼게요. 이 키보드는 이름 그대로 두 가지 연결 방식을 모두 지원합니다. 하나는 블루투스, 다른 하나는 USB 리시버 방식이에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는 USB 방식으로 연결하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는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상황에 따라 기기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더라고요. 심지어 버튼 하나만 누르면 USB와 블루투스 기기 간 전환이 가능해서 두 개의 기기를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진짜 엄청난 장점이에요. 저는 회사에서는 노트북에 USB로 연결하고 퇴근 후에는 태블릿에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영화 리뷰도 쓰고 영상 편집도 해요. 전환 속도도 빠르고 끊김없이 부드러워서 사용하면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어서 배터리 이야기 해볼게요. 이 제품은 USB-C 포트로 충전되는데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한 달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사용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하루에 3, 4시간씩 사용하는 기준으로는 2주 넘게 사용해도 배터리 부족 알림 한 번 안 떴어요. 특히 출장이나 외부 일정이 많은 분들, 충전 자주 안 챙기는 분들에게는 이게 진짜 꿀기능이에요. 충전 스트레스 없이 쓰는 무선 키보드 드물잖아요. 그리고 키보드에서 가장 중요한 타건감. 사실 저도 이 부분이 제일 궁금했어요. 가격이 저렴해서 너무 싸구려 느낌이면 어쩌지 했는데 직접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괜찮았어요. 버튼을 눌렀을 때 느낌이 꽤 부드럽고 반응도 빠릿빠릿해서 타자 속도도 자연스럽게 올라갔습니다. 소리도 너무 크지 않고 그렇다고 밋밋하지도 않아서 딸깍딸깍하는 기분 좋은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사무실이나 카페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해요. 장시간 타자 작업할 때 손끝 피로도 거의 없었고 무엇보다 오타율이 확 줄어든 느낌이라 만족도 정말 높았어요. 그럼 내구성은 어떨까요? 샤오미 제품이 가성비는 좋은데 내구성은 별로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서 이 부분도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몇 주간 가방에 넣고 꺼내고 여러 번 바닥에 내려놓고 들고 다녔지만 버튼이 들뜨거나 눌리지 않거나 하는 현상은 전혀 없었습니다. 키캡도 꽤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었고 외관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했어요. 개인적으로는 가볍고 저렴한 제품치고는 충분히 믿고 쓸 수 있는 내구성이라고 생각해요. 정리하자면 샤오미 듀얼모드 키보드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휴대성 좋은 무선 키보드가 필요한 분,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여러 기기에서 쓰고 싶은 분, 장시간 타이핑을 많이 하는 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보조 키보드를 찾는 분, 저렴하지만 성능 좋은 제품을 찾는 분, 가격도 착하고 기본기와 실용성까지 두루 갖춘 제품이라서 이 키보드는 그냥 하나쯤은 꼭 갖고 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특히 대학생, 직장인, 프리랜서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키보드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